안녕하세요. 라이더킴입니다. 칼퇴근입니다. 날이 좋아 동네를 돌다 들어갈까 합니다. 이상합니다. 앞이 주저앉았습니다. 타이어 빵꾸로 사설 레카를 불렀습니다. 가격이 사악합니다. 용돈의 반을, 가격은 사악하지만 말투는 천사 저리 가라입니다. 다음날 타이어 교체를 위해 한 시간 일찍 출근을 했습니다. 사장님이 일도 없는데 왜 일찍 왔냐 하십니다. 회사에 충성입니다. 뻥을 쳤습니다. 죄송합니다. 어느 집에나 있을 법한 공구 가방에서 벤치를 꺼냈습니다. 고무마개 덕에 물이 고였는지 녹이 슬었습니다. 크기 조절 가능한 스패너로 너트를 돌려줍니다. 세 개가 한 세트입니다. 안쪽 고정 클립까지 녹이 슬었습니다. 바퀴 하나를 빼도 넘어지지 않는 브롬톤, 매력이 넘칩니다. 튜브를 빼려고 하는데 잘 안됩니다. 바람이 다 안 빠져서 레버가 들어가지 않았던 겁니다. 레버를 끼고 돌려주면 분리가 됩니다. 오랜만이라 살짝 어리버리했지만 분리를 했습니다. 어디가 빵꾸인지 찾아보지만 잘 모르겠습니다. 타이어와 림테이프 쪽을 입바람으로 청소해줍니다.
저의 눈에는 림테이프 상태가 좋습니다. 대야에 물을 받았습니다. 찾았다 이놈. 방울방울입니다. 빵꾸를 찾았더니 속이 다 시원합니다. 새 튜브로 교체 중입니다. 영상에서의 제 모습 능수능란해 보입니다. 타이어 결이 이렇게 돼야 됩니다. 저는 그동안 반대로 하고 다녔습니다. 타이어를 끼워주고 세 개 한 세트를 결합합니다. 고무 마개까지 끼워주면 끝입니다. 예전에 튜브가 타이어와 휠 사이에 끼어서 바로 찢어진 기억에 튜브 교체 후 바람 넣어줄 때 긴장이 됩니다. 바람은 빵빵하게 배까지 넣어줍니다. 앞 타이어 교체 어렵지 않습니다. 저도 했습니다. 힘드시다면 제가 가서 해드리겠습니다. 부담스러우시다고요? 마음만 받으신다고요? 감사합니다. 늘 감사드립니다. 조심히 들어가십시오.